유미가 너무 짜증내가지고 제가 아, 그냥 빨리 먹일게요. 여러분, 오늘도 마지막, 마지막 날 콜리플라워입니다. 그 어제는 러시아 할머니가 너무 먹는 거 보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통화 영상으로 전화를 하고 녹음도 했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소리가 안 나오더라고. <laughs> 처음에는 나오다가 갑자기 소리가 안 나오고, 아, 너무 슬픕니다. 네, 그래서 어제는 하루가 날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짜증내고 그냥 영상 삭제했어요. 그 왜냐면 제가 지금 휴대폰 공간이도 너무 부족해요. 아, 사진 다 삭제하고 삭제하고 삭제해도 공간이 너무 부족해요. 그제? 왜? 걸렸어, 목에? 걸렸어? 맛있지? 네, 그리고 유미가 지금 이앓이에요. 이앓이 또 시작해가지고 그 똑바지 있잖아요. 그거는 싫어, <laughs> 아, 싫어하는 것보다 입에 넣고 물고 난리예요. 그래서 그거는 일단 당분간 포기하고, 음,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 꼬꼬꼬꼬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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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안 뜨거워? 살짝 뜨거울 수 있어. 뭐 완전 뜨겁진 않은데 살짝. 아마 이제 다 식었을걸. 잠깐만. 맛있어? 뜨겁진 않아? 지금 유미가 너무 배가 고파요. 진짜 배가 고파요. 아까 모유 수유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유식도 줘야 되는 거는 생각나가지고 지금 빨리 영상 켜고 밥을 주고 있어요. 근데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음, 좀 금방 짜증낼 것 같아요. 아, 맛있어! 어, 배고프니까 잘 먹는다. 안 뜨거워?
맛있어? 음, 오, 오늘 유미가 연기자야? 이거 무슨 엄마의 머리털이야? 음, 음, 음. 오, 맛있어. 오, 오늘 아주 잘 먹네. 음, 조금씩 먹어. 옳지, 잘 먹는다. 내일 토요일 날인가? 내일 할머니가 와요. 내일 할머니가 오니까, 어, 어머니가, 어머니, 어머니, <laughs> 왜 나를 어머니라고 하지? 엄마가 드디어 쉴 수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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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맴매 맛있어? 유미야, 내일 할머니 와요. 할머니, 친할머니. 맛있어. 아, 내일 할머니가 이유식 먹여주셔, 저거, 먹여주겠네. 유미 이유식 시간은 지금 한 열두 시, 열두 시 정도거든요. 열한 시? 가끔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그 사이에는 유미가 제일 배고픈 거 잡고 이유식 먹이고 있는데, 음, 맛있어. 음. 야, 야, 너무 깊다. 야. 야, 이거 다 입에 넣으면 어쩌라고. 어쩌라고, 내 맘인지, 뚜뚜루뚜뚜뚜뚜, 그지? 어쩌라고, 유미 맘인지, 뚜뚜루뚜뚜뚜뚜. 우와. 내일은 오트밀 줘볼까? 오트밀 먹어볼래? 응? 오트밀 줄까, 내일? 제가 지금 줄게. 음, 그 어머님이 보내주신 거 호박, 단호박, 단호박이랑 당근, 단호박이랑 당근. 그거 그냥 그거 일단 줄까? <laughs> 고민이네, 고민. 야, 야. 아, 배고파요. 음, 잘 먹는다.
응. 음, 안 맛있어. 아, 오트밀 줄까? 다 끝나고, 야채 다 끝나고 다시 오트밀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오트밀 일단 다 식었어. 연기하지 마. 연기하지 마. 다 끝났어. 음, 이제 다 식었어. 안 뜨거워. 잡고 싶어? 음, 잡고 싶어요. 끝났어? 유미 마음, 기분 다 끝났어요? 냠냠. 아, 또 이앓이, 이앓이 왔어요, 지금. 지금 먹는 것보다 입안에 간지러워가지고 숟가락을 왜 안 주냐고 난리치는 거예요. 왜, 왜 간지러워요? 먹을 거 다 먹었어요? 이앓이 입이 찢어져. 음. 아이고, 이앓이, 어, 이앓이 힘들어요. 맘마 안 먹어? 맘마 안 먹어? 지금 밥에 관심 없고 숟가락에 관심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그만 먹자. 음, 그만 먹자. 어, 알았어. 여기까지 할게요. 이앓이 때문에 유미가 이렇게 짜증내요. 하루 종일. 간지러워.